데라히바 이렇게 유지하고 있었어. 유지하고 있었는데 이 사람이 이제 막 날 이제 치고 들어오려고 할 거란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쪽 손을 얘를 잡고 이렇게 그냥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 잡았잖아.
응, 응.
얘가 걸려있지. 여기 여기를 걸어서 여기부터 이제 내가 툭. 그럼 이런 상황에서 내가 얘를 잡고 얘를 가지고 얘를 잡아서 어, 내가 얘를 잡고 이렇게 돌아가. 이렇게 이렇게 상대를 엄청 띄워.
와, 아, 보통이, 보통이.
이렇게 상체를 띄워. 띄운 다음에 넘어가는 거야. 어. 그러다가 이 사람이 불편하니까 뒤로 가서 먹는단 말이야.
어, 먹을 때, 이때 커, 아, common sweep 할 때 허벅지를 미는 게 아니고 골반을 밀어서.
그럼 얘를 띄우셔. 띄우셔. 골반을 밀어. 일로 뛰어, 일로.
그러니까.
그리고 그냥 바로 일어나시. 빨리 바로 빵 차. 그렇지. 얘를 차면서 얘를 가지고 치는 거야.
아, 이거 그 쓰는 건 똑같, 아,
그렇지. 그럼 내가 너, 근데 네가 왔어. 뛰었어. 됐지. 초를 하고 여기서 이렇게 바로 뛰어. 네가 베이스가 좋아. 베이스가 막 좋아갖고 이쪽으로 너, 막 밀면 네가 안 넘어가려고 하면 올 거 아니야.
응.
그 오는 힘을 이용해서 다리를 둥둥 띄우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넘어지는 거죠.
이 발에 사람을 띄우는 거야. 그럼 이렇게 한 상태에서 내가 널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sweep하는 게 있다고.
응.
X-guard sweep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아,
그렇게 한 다음에 다리 딱 걸고 일어나서 됐어.
어, 너무 좋은데?
그러면 내가 얘를 이걸로 바꿔.
응, 그거 바꿔서?
바꾸고 얘를 잡아. 그 다음에 얘를 체어 가드로 바꾼 다음에 이렇게 치는 거야. 그리고 바로 일어나.
아, 바로 패스네.
어, 이쪽으로 바꿔서 널 차잖아? 그러면 바로, 바로 일어날 수 있어.
넘어가게?
다리를 빼려고 베림보로 얘를 일로 바꾸고 얘를 위로 바꾸면서 동시에 얘가 체어 가드 와요.
이렇게 바꾸고.
이렇게 되면 눌리면 큰일 나거든?
아, 여기서 위에 잡고,
체어, 어. 여기로 어, 오면서 체어 가드. 그렇지. 그래서 나를 이렇게 빵 차는 거야. 빵! 그럼 바로 일어나지.
잡,
바꿔, 근데 오늘 위로 잡고 오기 전에 빠지면 안 되기 때문에 이걸 하기 전에 얘가 딱 체어로 물어야 돼. 다리 먼저 이렇게 있어 못하게 이러는 거야.
아, 잠깐만. 여기서.
그럼 이렇게 해갖고 그냥 이렇게 넘기는 거야. 이렇게.
어머!
이렇게 당겨. 그다음에 뒤로 뚝 던져봐. 던져. 그리고 너 올라와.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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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그렇게 올라왔어.
아, 아, 그냥.
이렇게.
내-
이게 보통 이렇게 들어간 다음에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그거에 뭐 많잖아.
그럼 바로 패스가, 응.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 말을 이렇게 들어가자마자 포스팅해서 이렇게 잡으라는 거야.
응, 어, 응,
잡혔지? 잡혔어. 그럼 잡은 다음에 바로 이렇게 해서 꺾는 거야. 꺾는데 내가 이렇게 꺾으려고 하는데 네가 한 바퀴 굴러. 이게 구를 때가 있다. 그러면 이때는 여기만 막아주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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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얘가 recover를 못해. 그러면서 얘는 얘를 등으로 꼬집어. 이렇게. 꼬집고, 꼬집어. 그럼 이 사람이 어차피 이쪽으로는 내가 막혔잖아. 못 돌잖아. 어디로 돌겠니?
응,
일로 돌겠지. 일로 돌 때 이렇게 하면 딱 삼각이야. 잡았잖아. 그치? 그럼 잡았을 때 이미 내가 올라타고 얘를 잡고 있어.
응,
팔 빼봐. 안 빠져야 돼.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돌아서 내가 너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잠가버리면 특히 좋아. 그리고 lasso에서 내가 이렇게 해서 오십, 오십을 들어갔어. 그럼 라쏘 오십, 오십으로 넘기기 쉽거든.
응,
넘, 넘어갔어? 넘어갔을 때 이렇게 해서 오십, 오십이잖아. 여기서 내가 이렇게 뻗지?
응, 응.
그럼 이제 내가 백이야. 이 상태에서 내가 얘를 쭉 당겨.
오.
이렇게 넘기려고 막 하다가 막 안 됐어. 그래서 내가 이렇게 막 뒤, 뒤에 들어갔어. 그래갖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넘겼어. 넘기자마자 바로 뻗을 수가 있지.
와.
그리고 아까 오십, 오십하고는 다르지.
응.
아, 그럼 얘는 그다음부터 이제 쭉 당기면 바로 안 박하게 바로 치고 넘어간다고. 촉, 그렇지. 그다음 바로 뻗어. 뻗고 얘를 쭉 당겨.
쭉! 쭉! 그렇지.
아,
툭툭툭 쳐서 넘긴 다음에 이렇게 넘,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넘기지.
네.
그럼 봐봐, 이렇게 앵클이 먼저.
아.
그럼 딱 잡고 이렇게 해서 딱 달렸단 말이야.